왼쪽.
앞쪽은, 앞선은 그렇게 가면 돼, 방금.
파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음.
주, 주, 빨주, 파투.
빨주겠지, 베니님?
어, 저, 뭐, 참깨님도 빨주네. 투- 투슬풀.
이거 참깨님이 돌파를 하면 워커 형이 가야 돼요, 림프는.
어.
참깨님 돌파하면.
수혜의 종결자 백구십칠.
어, 어쩐지 삼 위.
N.
들어갔다 탑으로 나와, 형. 이럴 때.
아, 쏘리. 아, 씨발, 누를 거 아닌데.
잘 눌렀어, 잘 눌렀어.
이럴 때 공간을 줘야 되니까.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형 쏘리.
오케이, 오케이.
까비.
원했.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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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왼? 왼.
이건 제가 가요.
저쪽 코너, 아, 아, 뭐야. 아, 쏘리. 내가, 내가, 쏘리, 쏘리.
성호야, 왼이었어, 왼.
아, 방금 내가 근데 왼이라고 했었어. 어, 왼이라고 했었어. 나이스 컷.
뭐야 이거 이게 왜 block이 돼?
아,
백호?
막아, 막아, 막아. 해놓습니다.
없어, 없어.
X 바로, X 바로. 사십오 도 갈게.
성호야, 왼쪽 봐, 왼쪽.
써야 돼.
아, 쏘리.
까비, 까비.
여기 지금 맨투지, 저기는. 로텐가? 맨투 같던데?
멘트.
오른?
왜?
사진.
아, 이게?
씨발 나 가만히 있었는데?
존나 오래 기다렸는데? 오른?
어이가 없네 씨.
그렇지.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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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림프 가고.
아, 씨발, 이게 안 돼?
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딨냐? 내가 아주 올라갈게.
나이스.
역시.
나이스.
웬, 웬, 웬.
왼쪽, 왼쪽.
호른, 호른.
깨비. 사십오 도 할게요. 씨발.
아, 까비. 잡았어. 잡았어. 너무 좋다. 들어가봐. 아케노.
동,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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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빨리.
빼고.
까비. 깨비, 깨비.
그, 아니다, 지금 멘트. 나이스.
와,
아, 까비.
빼고.
엠투 오네.
아이,
아, 안 잘려. 어, 까비.
아이, 뭐, 씨발.
이절이야, 이절.
날라가냐, 림. 동구이, 동구이.
엠투를, 오, 뭐야, 지역인가?
아, 쏘리. 아, 씨발.
지옥이야, 지옥이야.
지역이야, 몇 개 돌고 있어.
어, 다행이다.
성호 쪽이 버리고 지금 갔어.
나이스.
샤.
앞수비 가보자, 잠깐. 잠깐 앞수비.
오케이.
앞수비, 앞수비. 오면 안 돼, 앞수비는.
아,
가만히 있네.
아, 패스했는데, 씨.
아,
까비.
빼고.
아파, 아파. 일곱 개밖에 차이 안 나. 침착하게 공격을 좀 해야 될 거야.
성호야, 공격 때 그냥 자기 라인대로 올라가는 거야. 바꾸지 말고.
우리 셋이 너무 늦어, 셋이.
오른, 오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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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간다.
아, X 바로 뿌리면 됐어, 이것도.
앞에.
굿샷.
앞에 나샤. 좋다. 네 개밖에 차이 안 나.
앞수비, 앞수비.
응.
Nice.
Good D.
Nice.
그 앞수비라 하면 이 점 먹히더라도 한번 그냥 외곽 인셉 봐요.
어, 아까, 아까.
어, 외곽 인셉 봐야 돼. 사십오 도 할게.
리바 있다.
아, 나이스.
Nice 리.
오 초. 빨리.
깨비.
백호.
지역이 아닌데?
천천히 와봐.
삼 점 사 초면 이거
지역이야.
지역이야, 맨투야, 이거 뭐야?
중간.
동국이 준다.
지역 같아, 지역.
그렇지.
됐다.
앞에.
좋아.
그냥 맨투인데, 그냥 big man이 림프 봐주나 보지.
맨투인데 로테 보는 것 같은데, 그냥?
우리처럼 헷갈리게 안 하고.
아니야, 그냥 맨투인데 로테다.
앞수비, 앞수비. 롤 봐야 돼, 이거.
왜, 오.
아, sorry.
까비. Nice, nice.
성우, 오- 성우 왼쪽, 왼쪽. 공격할 때. 지금은 오른쪽 가, 그냥.
됐다.
Nice.
좋아요.
Nice. 좋아.
좋아요, 좋아요. 왼, 왼.
음.
다시 한번 왼.
나왔었어.
Good D.
Good D.
Nice.
Nice.
<laughs> 동국이.
자, 들어왔다.
까비, 백호.
깨비.
오른.
오른, 오른.
아, 이거, 아,
일곱 개밖에 차이 안 나, 일곱 개.
Nice.
Nice.
앞수비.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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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그렇지. 들어가요, 들어가.
Good D.
Good D.
Nice.
좋아, 좋아, 좋아.
Nice.
앞에, 앞에.
어, 이번에도 라인으로 올라가 줬으면 좋겠어.
어, 오케이, 오케이.
왜 수비할 때 크로스로 가야 되니까.
음.
왼.
네.
롤, 롤각 봐야 될 것 같아. 응.
네, 제가 볼게요.
없어.
Nice.
나이스.
나이스.
가자!
잘 막.
이거 되겠다.
Nice.
Nice. 좋아.
하나.
침착했다.
앞수비.
앞에.
연기해, 연기. 앞수비예요.
음, 음.
예.
없어, 없어.
Nice.
코너 이거 보고 있어. 이쪽, 아, 이쪽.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내, 내가 떠가지고 그래.
저, 그쪽에 뭐,
내가 떠서 빵꾸 났어, 소리. 다시 보도.
까비.
깨비.
참아야 되는데.
까비.
깨비, 깨비.
아, 결제가 안 되네. 동국이, 동국이.
까비, 까비.
아!
인센만 봐, 지금.
Nice.
그러니까 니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 내가. 불 켜가지고 받아줘야 돼.
까비.
여기. 내가 top 갈게.
야, 뭐야, 오른쪽. 빠져줘, 빠져줘.
Nice.
지랄.
와,
꺾었어. 와.
들어가네. Good shot.
아, 좋았는데.
아, 씨발.
수비.
자기 좀, 자, 자기 좀 가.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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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이렇게 안 들어가냐, 어떡해. 아.
앞수비.
성호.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케이.
Nice.
나이스.
이거 넣자, 이거.
동국이 줘요. 지금 체력 없어.
뭐로.
나 멀다.
성호도 지금도 왼쪽 가야지.
아, 저 불 켰는데.
셋이 늦어가지고 공격을 들어갈 수가 없어. 비어도.
자.
Nice.
나이스.
좋다. 오른.
나이스.
Nice. 박아. Nice. 다섯 개.
다섯 개.
왼.
그래.
아.
그냥 들어가 버리네.
내 이쪽 빠질게. Good shot.
아.
깨비.
파. 아, 파울 하나 있다. 제가 가요, 제가.
오, 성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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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썼어, 하나, 그냥.
나빠.
패스.
나빠.
파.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오른쪽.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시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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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됐다.
나이스.
됐어.
알아, 알아.
다섯 개?
어,
이거는 나쁘지 않았어.
철벽, 철벽 있는 사람 없지.
턴오버, 턴오버 줄여.
모컬님이랑 호, 호평수님.
없어, 없어, 없어. 철벽.
나 없지.
오케이, 오케이.
뭐 내가 사십오 도 가? 아, 근데 씨발, 삼으로 안
아니, 아니. 아예, 그 스크린 필요하다 하면 그냥 코너에서 온 다음에 다시 보다가 코너 가면 돼. 앞수비.
앞수비, 앞에 거.
나이스.
아, 나,
이게 들어간다고?
까비.
삼십구 퍼센트인데? Sorry.
바로 들어가 봐요. 어,
Nice.
나이스.
나패?
떨었다.
까비.
까비. 빼고. 오른, 오른.
Nice.
나이스.
굿디?
뿌려, 이건 뿌려야 돼.
박아.
오.
나이스.
아, nice.
앞에.
오케이.
다섯 개.
왼.
네.
아, 아깝다.
나, 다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좀! 씨발! 뭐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흥분하지 마, 괜찮아. 이거 없어, 없어, 없어.
박스.
빡 쳤어. 개 같은
다시, 다시, 다시 해.
와, 공 튀는 거 봐.
거, 씨발.
왼.
아, 예엠병 안에 진짜, 씨.
와.
족같은 게임.
성호 왼쪽.
에반데.
나 펜 아샤.
나
아, 이십삼 퍼? 나이스.
잡아, 잡아. 봤을 때. 나 펜 아샤.
나이스.
굿샷.
좋아. 네 개.
다 잡았어.
왼, 왼.
응.
나이스.
굿디.
나이스.
그래요.
나이스.
어, 이번에도 자꾸,
쏘리, 쏘리. 아씨.
아야, 이번엔 그거였어. 속공 때. 다시 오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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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두 개. 다섯.
왼.
어,
까비.
까비.
아, 이거 죽을 것 같더라, 씨. 동국이 줘봐, 동국이.
이겼어.
다시 보도.
나이스. 아, 아깝다. 이거 엘리 해야 되나?
일 초.
네, 엘리 줘야 돼요.
캐샷, 캐샷 될걸?
캐샷도 돼.
아, 돼, 캐샷 돼.
쏴.
이건, 이건 안 돼.
그냥 땡.
아, 쏘리.
깨비. 아니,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그냥, 씨.
인셉 당해가지고 트랜지션 되는 것보다 나. 잘했어.
오른.
깨비.
동국이 줘봐,
깨비, 깨비. 우리 거. 괜찮, 괜찮.
천천히 해, 천천히.
방금 누구 뵀어요? 남번님?
아무도 안 뵀어요, 근데.
어, 지금 안 뵀어, 안 뵀어.
아무도 안 봤어?
일 대일로 바뀌었어.
나 들어간다.
오 초. 쏴야 돼요. 땡겨, 그냥.
나이스 리.
굿샷.
나이스.
나이스 리.
나이스 리.
한 번 더.
쏴.
굿샷.
나펜 아샤. 들어왔다.
이발 진짜 개 족같네.
나이스.
오버 더 백.
나이스. 받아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크림지가 나 약간 shagging하거든? 얘기할게.
네, 네.
나, 나, 나.
오른쪽. 어, 왼, 왼.
대박.
야, 이대로 가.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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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이거.
코너, 코너, 코너.
어, 아, 저거는
아, 미친.
이거 맨투 할까, 그냥?
막았는데.
그냥 맨투 하는 게 낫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놓친 거니까 조금 신경 쓰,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Nice. 여섯 개야, 여섯 개. 침착하면 돼.
앞수비 한번 가봐, 앞수비.
자기 앞에 거, 자기 앞에 거.
앞수비 끝까지 가.
Good D.
나이스.
이거 봐주세요.
Nice, nice, nice.
나이스. 왼.
어, 내가 가.
내 거야.
보면 안 되지, 성호 형.
림프, 림프, 림프.
리바, 리바, 리바.
박스 쳐, 박스!
없어, 없어. 차- 어, 뭐, 아, 이게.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와, 손 들고 있는데.
동국이 줘봐, 이거 동국이.
말, 일찍 말해, 일찍. <laughs> 주고 말하면 어떡해.
어, 일찍 말해야 돼.
Nice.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여섯 개, 여섯 개.
십오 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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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
오케이.
씨발.
까비. 멘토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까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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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shot, good shot.
다 왔다, 다 왔다.
응.
앞수비.
아,
까비.
이거 줄게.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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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야!
아, 미안. 아, 미안.
깨비, 깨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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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앞수비, 앞수비.
저희 앞에 거.
나이스.
나이스.
Nice.
이거 람보님 컷 어떤?
나이스.
나이스 오더. 앞수비.
자기 앞에 거, 자기 앞에 거.
저쪽 안쪽 비잖아.
또, 누워 가야 돼.
이거, 농구가.
Nice, nice.
그때, 그때. 이거 내가 잘랐어야 되는데, 아, 그래. 골미 조심해요, 골미. 다시 앞수비.
골미, 골미. 내가 가.
뭐야?
나이스.
Good D, good D. 자, 잘 막았어, 잘 막았어.
퍼져, 퍼져.
나, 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Nice.
와우.
좋아. 네 개. 수비 요번 거.
앞수비 먹히고 있다, 지금.
요번 거 수비 하나만.
오른, 오른, 오른.
오른, 오른, 오른.
왼쪽.
그렇지. 나이스.
Nice.
나이스!
뿌려.
Good D. 잘 막았어.
뿌려야 돼, 이거는.
나이스.
천천히 가요, 천천히. 오, 왼쪽, 어, 좋다.
Nice.
나이스.
두 개. 두 개, 두 개.
앞수비.
자기 앞에 거, 자기 앞에 거.
컷 돌아오는 거 봐요, 컷, 자기 거.
아, 아깝다.
와, 이게.
어?
사십오 도.
앞에.
앞에.
옆에.
또 하나? 아니.
아, 씨발. 이거 들어가 주지.
빼고.
아.
괜찮아요. 오른.
오른, 오른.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내가 갈게. 어, 코너에서 갔는데.
아, 까비.
나이스. 됐다.
Nice.
Nice, nice.
나이스.
우리 거.
아, 오른쪽 했, 좋았어. 그거 림프 좋았어. 풀었어.
가까이 와.
같이 올라가자, 뭐.
됐다.
나이스.
Nice.
Nice.
하나.
이거 막자. 막자.
앞수비.
자기 앞에 거.
롤, 롤 신경 써야 돼.
정보 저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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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행이다.
나이스.
천천히요.
나 왼쪽, 나 왼쪽.
Nice.
나이스.
Nice. Nice. 동점. 수비 하나 더.
밖에 사람은 삼 점만 막는다 생각. 저런 거 먹으면 안 돼. 아까처럼 스르르 움직이는 거.
오케이, 오케이.
왼, 왼.
왜?
아, 오른, 오른, 오른.
내가 가면 내가?
오른, 오른, 오른.
나이스.
잘 막았어. 너무 대부분 공격하면 돼.
사십오 도 할게.
엘리.
Yes.
Nice.
첫 조심.
엘리, 엘리.
아, sorry. 아, 씨발, sorry, sorry.
빼고, 빼고. 막아, 막아, 막으면 돼.
응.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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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응.
아, 이게. 동국이죠. 나 체력 없어.
응.
동국이죠, 동국. 체력 없어. 람보에 움직여줘.
Sorry, sorry. 아, sorry.
이게,
다 알아먹네. 아, sorry, sorry.
고, 막으면 돼, 두 개.
내가 가, 내가 갈게.
웬, 웬, 웬. 아, 씨.
아니,
깨비, 깨비.
아깝다.
아빠, 아빠, 그러니까.
아, 뭐 해, 뭐 해.
으, 답답해.
어.
졌어?
씨발, 파울도 안 돼.
수고요.
까비, 까비.
아.